녹화 시작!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오늘 오랜만에 여행 다녀와서 방송을 켰더니 별풍선이 터지고 난리가 나서 기분이 되게 좋은데 피곤합니다. 안녕하십니까. 내가 지금 뭔 소리를 하는지도 모르겠고요. 오늘 첫 번째 스케줄로 패키지를 하나 까고 월간 한 바퀴에 제물로 13, 14, 15년 국가대표 선수팩, 더블팩 요거 제물 까고요. 그 다음에 95. 요것도 레전드 마지막으로 까는 걸로. 자, 요거 까고 요거 깝시다. 순서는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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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92, 93, 94, 95, 9골, 그 다음에 95, 그 다음 레전드로 가는 걸로.
나는 약이야 팬님 thank you.
자, 제물 한번 받쳐주러 갑시다. 땡순이가 여자친구. 자, 1,500만원 노답이고요. 14팩. 자, 5,600만원 소스로 했고요. 자, 15년 국가대표 두 장 딱, 여기서 딱 3천만원, 4,400만원 나. 뭐 그냥 준수해요. 저 정도면 준수한 거고. 자, 이제 여기서 추선 뭐, 요새 핫하게 좀 비싼 애들 누구 있죠? 여기서 뭐, 김성환이라든지, 추선 김성환이나 장성호, 선동열, 요런 거 딱 먹어주고. 딱! 어? 뭐야, 몇 장이야, 이거? 나 깜짝이야. 나 지금 뭐 잘못 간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. 4장짜리였어, 이거?
민민브라더스님 thank you.
장종훈 개꿀, 심정수 개꿀. 깜짝 놀랐잖아, 나 지금. 나쁘지 않았어요. 2억입니다, 여기서 2억. 일단, 형이 여기서 왜 나와? 형이 여기서, 형, 여기서 마저 형이 또 나와? 이러면 안 돼. 아니야, 암시한다, 이런 소리 하지 마. 암시한다, 이런 소리 하지 마, 이 새끼야. 이놈의 새끼. 이런 소리 하지 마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자, 이제 제물 깠어요. 제물 깠으니까 이제 계산 들어갑니다. 제물 오지게 깠어. 제물 오지게 깠어. 그리고 꽤 괜찮은 가리개를 하나 얻어놓은 게 있어요. 어디 갔니? <laughs> 괜찮은 가리개. <laughs> 지랄하고 차 빠졌네. <laughs> 뿌리 깊은 나무 보셨습니까? <laughs> 지랄하고 차 빠졌네요. 보셨죠? 자, 계산기 켜주고 다시 90팩부터 시원하게 딱! 딱! 그렇죠. 2100만원. 죄송하고요. <laughs> 저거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네. 누가 만들었더라? 91팩도 시원하게 딱! 딱! 그렇죠. 5400만원. 그래도 평타는 쳐주고요. 네, 92팩 시원하게 딱!
<laughs> 개꿀. 2억 4,500만원. 93팩 시원하게 딱 분위기 딱 타가지고. 어우, 야, 왜 이렇게 잘 떠? 1억 800만원. 나쁘지 않았고요. 자, 94팩 요런 거. 이 짤 괜찮은가 봐요. 가리개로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지랄하고 지랄하고 쏴 빠졌는데 딱 94팩 딱. 아, 이거 가리개였는데. 맞다. 미안, 일단 미안하고요. 일단 미안하고요. 아니, 14각 아니야.
지티 개구마님 땡쿠.
14각 아니고. 가자. 가자. 이제 가리개 갑니다. 야, 왜 두 장이야? 야, 이거 두 장이야? 야, 큰일 났네, 이거. 이거 또 두 장인지 또 몰랐어. 자, 오버롤 95, 95고요. 이거는 최희섭 아니면, 이거는
대한건 아래촌님 땡쿠.
얼마지? 하, 1억 8,300만원. 이거 얼마짜리야, 이거? 두 장에 이거 얼마 주고 산 거야? 어? 이거 두 장에 얼마야, 이게? 이거 두 장에 9,900원이야? 아, 9,900원에 1억 8천 뽑았으면 나쁘지 않았어. 자, 여기서 딱 상타 7억 다 간다, 바로. 아, 근데 뭐 어쩔 수 없잖아. 아, 솔직히 구골은 안 사는 게 맞아요. 거기에 9,900원에 다이아 한 500개 껴있는 거 아니면 안 사는 게 맞아요, 원래. 죄송하고요. 지라고 첫 빠졌네. 자, 일단 레전드는 아니고 파란 거 파란. 그렇죠. 베스트 포지션. 아, 베스트 포지션 타자인 것 같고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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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쁘지 않았어요. 1억 9,300만원. 나쁘지 않았어요.
나쁘지 않았어요. 나쁘지 않았고요. 자, 지금까지 8억 7천만원. 근데 아까 재물 3억 뜬 거 따져보면 지금까지 아까 재물이 3억 1천만원 떴죠? 재물이 3억 1천만원 떴기 때문에 여기서 레전드로 여기가 안 나온다는 보장이 없어요. 그렇지만 아니야, 아니야. 그런 거 하지 마. 그런 거 하지 마. 그런 소리 하지 마. 지르고 첫 번째 딱 보여주고 딱. 아니야, 이번에 아니야. 야, 진짜 아니야. 지금까지 18지만인가요? 18지만? 자, 빠따 없습니다. 빠따 없어요. 자, 빠따 안 보이죠? 자, 이제 꼭다리 있나 봅시다. 꼭다리. <laughs> 아, 빠따가 숨어 있었어. <laughs> 아, 림백님 죄송합니다. 몇 주노니? 진짜 정말 몇 주노니? 몇 주노입니까? 죄송합니다. 그래도 나쁘지 않게 상타는 좀 신편이라서 렘맹님 축하드리고요. 축하드립니다. 멘탈 치유를 위해 좋은 노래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. 자, 녹화는 여기까지.